오늘부터는 로마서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로마서의 별칭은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 먼저 장의 주제들을 기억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방법은 지난번들과 동일합니다. 먼저 전반부 그림들을 익히도록 하시겠습니다. 본 그림은 로마서 일 장부터 십 장까지의 장의 주제들을 표현한 그림들입니다. 다른 건물에 창문이 둘이 보이고 두 사람이 창밖을 내다보고 있으며 밑에 창문에는 여인이 남자로부터 꽃다발을 받고 있습니다. 남자는 칼을 차고 무릎을 꿇으면서 여인에게 꽃다발을 바칩니다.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그림을 먼저 눈으로 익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남자와 여인의 이름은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 자, 그럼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왼쪽 건물의 창문, 이 번 오른쪽 건물의 창문, 삼 번 왼쪽 건물의 주인 얼굴, 사 번 오른쪽 건물의 주인 얼굴, 오 번 줄리엣의 머리, 육 번 줄리엣의 가슴, 칠 번 줄리엣의 손, 팔 번 장미 꽃다발, 구 번 로미오의 허리에 찬 칼, 십 번 로미오의 다리. 그럼 그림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일 번 왼쪽 건물의 창문, 이 번 오른쪽 건물의 창문, 삼 번 왼쪽 사람 얼굴, 사 번 오른쪽 사람 얼굴, 오 번 줄리엣의 머리, 육 번 줄리엣의 가슴, 칠 번 줄리엣의 손, 팔 번 장미 꽃다발, 구 번 허리에 찬 칼, 십 번 로미오의 다리. 그럼 장의 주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왼쪽 건물의 주인은 로미오의 아버지로 이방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방인의 죄. 이 번 오른쪽 건물의 주인은 줄리엣의 아버지로 유대인이지만은 하나님 앞에선 죄인입니다. 로마서 이 장 유대인의 죄. 삼 번 로미오의 아버지는 이방인이지만은 그래도 의로운 사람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의로움. 사 번 줄리엣의 아버지의 이름은 아브라함이다. 로마서 사 장 아브라함. 오 번 줄리엣의 머릿속에는 로미오의 가정과 화목되기를 바라는 생각으로 가득 찼다. 로마서 오 장 화목. 육 번 줄리엣의 마음은 항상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처럼 로미오와 연합하기를 원한다. 로마서 육 장 그리스도와 연합. 칠 번 로미오를 따를까 아버지의 뜻을 따를까 고민하고 있는 줄리엣의 손은 로미오의 꽃을 받을지 말지 두 마음으로 갈등하고 있다. 로마서 칠 장 두 마음. 팔 번 로미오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줄리엣을 사랑하여 장미꽃다발을 선물했다. 로마서 팔 장 하나님의 사랑. 구 번 로미오는 자신의 죽음을 예정하며 칼로 줄리엣의 오라비를 찌르는 것을 선택했다. 로마서 구 장 예정과 선택. 십 번 다리가 튼튼해야 선교를 잘할 수 있다. 로마서 십 장 선교. 그럼 장의 주제들을 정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방인의 죄, 로마서 이 장 유대인의 죄, 로마서 삼 장 의로움, 로마서 사 장 아브라함, 로마서 오 장 화목, 로마서 육 장 그리스도와 연합, 로마서 칠 장 두 마음, 로마서 팔 장 하나님의 사랑, 로마서 구 장 예정과 선택, 로마서 십 장 선교.
이번에는 입으로 말씀하시면서 기억력 창고에 저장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방인의 죄, 이 장 유대인의 죄, 삼 장 의로움, 사 장 아브라함, 오 장 화목, 육 장 그리스도와 연합, 칠 장 두 마음, 팔 장 하나님의 사랑, 구 장 예정과 선택, 십 장 선교. 자, 그럼 이번에는 눈을 감으시고 그림들을 생각하시면서 기억하시겠습니다. 일 번 왼쪽 창문, 로마서 일 장 이방인의 죄, 이 번 오른쪽 창문, 로마서 이 장 유대인의 죄, 삼 번 왼쪽 사람 얼굴, 로마서 삼 장 의로움, 사 번 오른쪽 사람 얼굴, 로마서 사 장 아브라함, 오 번 줄리엣의 머리, 로마서 오 장 화목, 육 번 줄리엣의 가슴, 로마서 육 장 그리스도와 연합, 칠 번 줄리엣의 손, 로마서 칠 장 두 마음, 팔 번 장미꽃다발, 로마서 팔 장 하나님의 사랑, 구 번 허리에 찬 칼, 로마서 구 장 예정과 선택, 십 번 다리, 로마서 십 장 선교. 이상 로마서 일 장부터 십 장까지의 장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신앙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특히 건강에 조심하시고 행복이 늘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